면담 요구 대학생 구속영장 기각 촉구 기자회견을 오늘 참가해주신 이 여러분들의 힘찬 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경찰이 구태를 못 버리고 결국은 또 학생들을 구속하는 이런 지경에까지 처해져 있습니다. 저희 민중당은 학생 여러분들의 이러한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구속영장이 기각되고 그리고 학생들이 자유롭게 자신들의 의사를 밝힘으로써 대한민국의 자유한국당이라는 적폐가 청산되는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사법부가 진정으로 사법 적폐의 굴레를 딛고 새로운 사법부로 거듭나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말도 안 되는 구속영장 신청에 대해서 기각해 줄 것을 강력히 요구하는 바입니다.
젊은 청년 학생들의 정의롭지 못한 행동에 대한 저항을 가로막아서 끝까지 가로막고 이긴 세력은 없습니다. 구속을 하더라도 저항은 더 커질 것이고 구속이 기각되더라도 절대 이 투쟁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국민들이 대학생들의 면담 요청, 그 소식에 환호하고 포털 사이트와 SNS에 달린 글들 보면 열광했습니다. 왜? 그게 국민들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영장 청구라뇨. 황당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이들이 구속시키는 것은 윤태윤 학생 하나일지 모르겠지만 국민들의 눈과 귀, 입을 막은 죄로 그 죄값을 치르게 될 것이라는 것.
이렇게 만행을 부리고 있는 이 공권력이 황교안이나 나경원이나 김학의나 이런 범죄자들에게 한 번이라도 행한 적이 있습니까? 왜 정당한 요구를 하는 우리 대학생들에게만 이런 식으로 불법적인 공권력 자행을 하는 것입니까? 너무나도 분합니다. 경찰은 똑똑히 알아야 합니다. 누가 자신에게 그 권한을 부여했는지, 이 국민들이 자신에게 준 공권력을 어떻게 누구를 위해 사용해야 하는지 똑똑히 인식해야 합니다.
구속영장을 발부할 사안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무리수를 두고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것은 검경과 자유한국당의 공조로 적폐청산의 목소리에 재갈을 물리려고 하는 의도라는 것을 모두가 알고 있다.
구속영장 기각을 바라는 마음을 담아서 함성 시작!
폭력경찰, 적폐경찰 규탄한다!
지금 승리도 버닝썬 사건과 관련된 승리도 지금 구속영장이 청구가 안 됐는데 이렇게 정의롭고 나라를 위한 일을 한 대학생이 48시간 이상 구금되고 또 이렇게 구속영장까지 청구됐다는 사실이 너무 분노가 치밉니다.
계속 경찰은 조사를 하는 과정에서 주동자가 누구냐고 집요하게 캐물었습니다. 주동자는 그 누구도 아니고 바로 자유한국당입니다. 나경원과 황교안이 국회의원으로서 제대로 일만 했다면 세월호 참사 때 제대로 퇴산조치 명령만 내렸어도 강원도 산불이 났을 때 안보실장을 막지만 않았어도 대학생도 이렇게 분노하지 않았고 국민들도 이렇게 분노하지 않았습니다.
폭력경찰이 주동자로 찍혀가지고 가장 영장 신청도 되고 마지막에 나와가지고 스포트라이트가 많이 집중된 것 같아서 너무 민망하지만 거듭 다시 말씀드리자면 22명의 대학생들 그리고 현장에 함께하지 못했던 수만 명의 대학생들이 저희가 황교안, 김학의 특수강간 사건과 세월호 사건 은폐 그리고 아들 특혜 채용, 나경원 의원의 산불 피해 막았던 행동들과 함께 반민특위가 국민 분열을 일으켰다라는 말도 안 되는 발언에 대해서 분노를 느꼈고 이거에 대해서 항의하기 위해서 의원 사무실에 찾아갔습니다. 맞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정의로운 활동이 있었기 때문에 조금 더 당당하게 버틸 수 있었던 것 같고요. 그 뉴스가 계속 똑같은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아까도 말했지만 김기춘이 1년 6개월 받았다 했을 때 그 분노. 나는 어떤 시간을 지금 여기서 하고 있는가 이런 생각들이 더 많이 들면서 아, 이놈들이 한번 정권을 뺏겨도 그리고 민주정부라고 이야기하는 촛불정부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정권이 대통령 청와대를 차지하고 있어도 이 적폐가 뿌리 통째로 뽑히지 않고서는 이 시스템이 바뀔 수가 없는 거구나. 그러니까 우리를 구속하는 이놈들을 정말 끝장내기 위해서 더욱더 열심히 싸워야겠다라는 마음을 다질 수 있던 그런 시간들이었던 것 같고, 영장 기각이 사실 변호사님께서 빨리 나와 8시에 나온다고 말씀하셨거든요. 일부러 10시, 12시, 새벽 1시에 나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렇게 빨리 나올 수 있었던 거는 다시 한번 그 13,000여 명의 국민 여러분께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아침에 태풍처럼 비가 많이 온다 해서 걱정을 진짜 많이 했어요. 저는 어쨌든 실내에 있었지만 이 밖에서 계속 구호 외치고 싸워주는 동지들이 감기가 걸리지 않을까? <laughs> 이런 미안한 마음이 좀 들어가지고 걱정이 됐는데 어쨌든 그런 정의로운 목소리에 함께하는 대학생들, 시민들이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의 투쟁 더 열심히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서 더욱더 결연하게 의지를 다지고 앞으로 더 힘차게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소리통! 소리통! 13,000여 명의
탄원 석방에 동의해주신 국민 여러분, 정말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적폐청산에 대학생들이 항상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위대한 국민들과 함께 나경원 반드시 청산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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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대한 국민들과 함께 황교안 반드시 청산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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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한국당 해체하고 적폐청산 완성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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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으로 함성 발사!